까치복어들 귀여워.
엄마, 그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
새우 포란했지?
집에 안 보이던데?
그치, 이게 까치복어예요. 무시무시한 독을 갖고 있대요. 안녕하세요. 서서티비의 윤준서입니다. 아빠 좀 봐줄래? 머리밖에 안 보이네. 준서티비 준서야. <laughs> 준서야. 아, 안녕하세요. 준서입니다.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준서예요. 오늘은 바다 생물을 잡으러 왔는데요.
천천히.
여기에 바다 생물이 너무 많아요.
많아요? 뭐뭐 잡았어요?
음, 까치복어랑 또 무슨 정체 모르는 물고기랑 망둥어랑 게랑
망둥어랑 게랑 갈랑개 같지? 갈랑개 하나랑 까치복어랑
까치복어, 어, 까치복어가 아까 말했어요.
했어? 그리고 뭐 새우, 새우.
네, 새우 잡았어요.
줄새우. 줄새우 두 마리랑.
줄새우 두 마리요. 이렇게 잡았어요.
자, 또 어떤 거 잡아보자.
잡으러
보면 곳곳에 해파리들
오,
많이 떠다녀서 어, 해파리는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해파리 조심?
네, 네.
맞아요? 음.
해파리는
조심.
네요.
물리면 아파요.
그럼 여기 망둥이가 가만히 있으면 망둥이가.
가만히 있다 보면 망둥어가 보이겠지?
어, 보고 있습니다. 까치복어.
보고, 복어는 그만 잡자.
그래요. 까치복어가 아까 여기 도망.
조금 전에 어, 복어를 싹 쓸어가지고 복어는 이제 안 잡는 걸로.
그럼 이제 망둥이만 여기. 아빠, 아빠.
잠깐만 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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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망둥이. 어, 여기 망둥이.
네.
어디세요?
놓쳤어.
아.
애들이 다가오니까 도망가 버렸네. 찾아봐, 또 있을 거야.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어, 잡았다. 준서야, 잡았네.
어디요? 어디요?
따따따따따따.
음, 어디요? 주세요.
잠깐만.
그
어.
망둥이로 잡았습니다. 오! 물 많은 쪽으로 갔다 올게.
아니야, 안 돼. 기다려야 돼.
으아.
아직은 안 돼.
망둥이를 잡았는데요.
으아, 으아. 후.
나 얘가 망둥이, 망둥이입니다.
자, 조금만 촬영하면, 음.
너저 강호. 어, 강호 아니네? 강호 어딨니?
<laughs>
나 강호인 줄 알았다, 야. 강호 어딨어? 아까 여기 근처에 있다 그랬는데?
설명?
얘는 망둥이에요. 오.
오, 모르겠다.
망둥이는 주로 갯벌에 사는데 이런 바다에도 삽니다.
음, 줄무늬가 땡땡땡 있고, 오고고고, 우와!
이제 통에 넣기를 할게요.
음.
망둥이 잡았다!
자, 또 잡으러 가보자.
봐.
응?
아까 내가 발견하고 놓았어.
어, 잘했어. 역시 발견을 잘해.
그리고 큰 사이즈였어요.
음, 제법 큰 사이즈 더 큰 거 잡아보자. 이런 틈 사이에 보면 진서야, 응?
아빠, 아빠! 아빠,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봐요. 그래야 잘 보여요.
어, 틈 사이에 보면 새우들도 있어서 한번 잘 찾아봐.
나 망둥이 찾고 있어요. 아빠는 새우 찾아요.
아빠 뭐든 찾고 있어요. 실은 문어.
어, 개다!
잡아. 오, 게다. 오, 무슨 게야? 죽었네? 죽었어, 살았어?
죽었어요.
죽었어? 무슨 게지? 봐봐.
죽은 것 같은데요?
어, 얘는, 어, 죽었나봐.
죽었어. 어, 개다!
또 죽었어요?
아니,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오, 살아있는 게 잡았어요. 자, 보자. 아까침에.
진짜?
얘도 달랑게 비슷한데?
다 살아있는데. 얘는 살려줄게요.
응, 살려주세요.
우리 물고기 필요하니까요. 뭐 하고 있어요?
어.
뭐 하고 있어요? 야, 너 개 만져볼래?
지금요? 게 잡고 있어요.
개.
현서가, 형아가 게 잡았어요.
나 개 좀 잡고 와.
너도 게 잡을 거야?
응.
응, 현서 아직 게 못 잡아봤지?
응.
좋아, 게를 찾아보세요. 게는 군데군데 많이 있고, 이런 돌 틈 사이에 보잖아, 현서야? 그러면은 새우 같은 게 있어. 이 틈 사이에. 새우도 한번 찾아보고.
미로 찾기요.
어, 근데 발 빠지지 않게 조심해. 발에 걸리거나 그럼 위험하니까.
왜 나는 죽고 고기를 계속 발견해?
죽은 고기 근처에는 뭐가 맛있는 게 있으니까 또 물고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찾아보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뭘? 어. 어, 우와.
물 들어온다!
물.
물 들어온다.
물. 아빠, 새우가 진짜 줍니다. 이 밑에 봐. 물, 물.
어, 물고기 너무 작네? 이 검은 게 물고기가 뭔지 모르겠네. 뭐야 이거? 그래? 안에 있는 검은 물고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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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요거, 느릿느릿해서 요거, 요거. 못 봤어? 있잖아.
어디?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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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여기, 움직이잖아. 보여?
근데 어디 안 보여.
찾아봐, 봐봐. <clears throat> 오늘은 강원도에 왔고요.
그렇네.
음. 오늘은 강원도 여행편 제삼 편 바다 생물을 잡아보자. 오늘은 바다 생물을 많이 많이 잡아볼 거예요. 주... 짠!
복어 잡았어요. 보이나? 복어, 복어, 복어. 이게 무슨 복어야, 준서야? 어, 야, 얘 포란했다. 새우. 새우 포란했어.
호란이 뭐야?
알뱃다고. 우리 아까 망둥어 잡던 데로 가볼까, 얘들아?
예.
이리 와봐. 현서야, 우리 아까 망둥어 잡던 데로 가보자. 어?
음,
현서야.
안 돼, 안 돼, 키조개! 이 키조개인데 너가 잡았네?
키조개야? 너무 작은데?
뭔데 그래?
갯강구 잡아라.
나 저기. 왜?
갯강구 잡아라.
아까 얘 뭐였죠?
물 들어온다.
얘 뭐였죠? 아까 얘 뭐였죠?
안 보여.
얘.
안 보여. 잠깐만.
아니, 이거 꽉 잡고 있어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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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네 마리예요. 네 마리예요. 봐요, 얘, 얘, 얘. 얘 딱 붙어있네.
아까 쪽에?
착 쪽에.
아까 쪽에? 맞나?
착 쪽에. 가요, 이제 가요.
현서야, 이리 와. 위험하다. 현서야. 잠깐만. 현수 데리고 올게.
어, 나도.
아니야, 너 여기 있어. 아빠 둘을 구할 수가 없잖아. 현서 구해올게. 기다려. 현서야.
똥구대가 나온다.
현서야. 오지마!
얘 도망칠 데 없어. 아! 아!
현서야, 옆에도 있어, 옆에도.
음.
옆에도 있어, 옆에. 오른쪽에 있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디가 오른쪽?
어, 줘봐, 준서야.
어디 큰 거?
줘봐.
오른쪽이 어딘지. 그럼 제가 깡고 드릴까요? 네. 네. 깡고 없어졌어. 내 깡고 없어졌어.
따다다단 따단 따단. 현수야, 갯강구 엄청 많다.
썰물인가 봐.
바위 뒤로 가봐.
어?
물이 좀 들어왔지?
아니?
아니야?
썰물이다.
썰물 물이 빠졌어 그럼?
물이 더 빠졌는데?
야, 큰 거!
모르겠는데?
야, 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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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예, 예.
고마워 와줘서. 둘이 보기 힘들었어. 내가 현서가 짜증이 너무 심해져서 가야겠어.
너네 왜 갯강구?
우와, 야, 준서야 이리 와봐. 준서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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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콩이야?
어. 자, 엄마도 도와줘봐.
뭐, 뭐, 뭔데?
자, 이리 와봐. 여기 보면 여기 보여?
말미잘?
아니, 망둥어인데 엄청 커.
망둥어? 어디?
망둥어인지 모르겠어. 현서야 잠깐만, 준서야 잠깐만 옆으로 가봐.
안 보여.
엄마는 보게.
엄마, 저 안 보여요. 저도 안 보이는데요.
여기 옆에 돌 틈에 붙어 있잖아.
아, 나도 안 보여요.
돌 옆에 붙어 있잖아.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돌 옆에 붙어 있잖아.
어, 보여줘야지. 어떤가 봐야 돼.
요거 요거
아, 저거다.
어? 뭔가 붙어있는데 저거 망둥어인지. 어, 있긴 하다. 저 물고기 맞아?
있었는데 도망가 버려.
도망가 버렸어.
갯강구들 잡고 싶어.
잡고 싶어 갯강구를?
음. 갯강구 진짜 뭐.
저기 보여? 저기 벽에도 엄청 많이 붙어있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보여? 이거 다 갯강구잖아 현서야.
그, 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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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 씨, 그, 씨. 여기에도
현서야 머리 위에 고개 들어봐. 어 보이네.
은세야 잡았다 엄마. 아니 물고기 잡으러 와서 왜 갯강구를 잡는 거야?
갯강구 또 어디 있어, 갯강구.
여기 있어.
현서야 엄마가 잡았대.
은세 엄마 잡았어.
아이, 오빠 안 보이잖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되겠어 현서야, 집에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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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새우 해보세요.
진짜 잡았습니다, 바다에서.
바다에서?
네.
여기, 여기가 식당인데요? <laughs>
식당에서 잡은 거 아니에요?
아, 네. 식당에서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맞아요. 자, 오늘 휴가는 휴가 찾아온 바다 탐험은 오늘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비뼈.
이상 끝!
오빠 이거 너무 빨라서 못 잡겠어. 그림새.
어.